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밀알복지재단이 관광 취약계층인 시청각 장애인들을 위해 시청각 장애인 감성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강원도 강릉시에서 진행된 이번 여행에서는 두부 만들기 체험은 물론 강릉 중앙시장 방문 등 다양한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여행에 참여한 시청각 장애인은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돌아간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의 기독 청년들이 모이는 교류의 장 이천이십사 동아시아 기독 청년대회가 오는 이십사일까지 강화 성산 예수마을에서 진행됩니다. 싸매고 고치리라를 주제로 열리는 대회에서는 교제와 예배, 기도는 물론 토론과 조별 모임, 역할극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드온 동족 선교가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이천이십사 복음통일 전략학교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이 일을 이루리라를 주제로 열리는 전략학교에서는 복음 통일을 위한 성도의 역할과 북한 교회사, 지하교회, 북한 선교와 크리스천의 사명 등을 주제로 강의할 예정입니다. 월드비전이 우크라이나 분쟁 피해 어린이들을 위한 보호와 교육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월드비전은 우크라이나 분쟁이 이 년 동안 이어지면서 삼백만 명이 넘는 분쟁 피해 어린이가 긴급한 지원을 필요로 하고 있다며 보호와 교육 지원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